기다려. 유전적인 부작용으로 청력을 잃었어요. 지금 열 살인데 세 살 때 유전적인 부작용으로 청력을 잃었어요. 그런데 앉아, 엎드려, 기다려, 뭐 이리 와, 굴러, 뭐 빵. 일반적인 개들이 할 수 있는 거를 다 할 수가 있어요. 개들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신호를 이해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신호 중에는 꼭 소리만 있다는 것은 아니에요. 안 돼, 하지 마, 야! 이런 것들이 우리가 원하는 행동에서 효과가 없다는 거죠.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키는 이유가 될 수가 있을 뿐이지 거기서 뭔가 좋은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거죠. 개들은 어떤 선행사건이 있으면 거기에 대한 행동을 딱 하고 행동에 대한 결과가 주어지면 이 행동이 강화가 됩니다. 이렇게 선행사건, 행동, 결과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. 이건 꼭 소리를 통해서만 하는 게 아니라 유심히 저희 비니를 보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행동을 했을 때 비니가 좋아하는 보상을 주면 계속 학습을 통해서 반복을 통해서 이 행동이 형성이 된다는 거죠. 선행사건들, 이 수신호들을 하나하나 늘려가면 소통의 언어들이 다양해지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비니는 소리를 못 듣는 게 문제없이 원활하게 저와 지내고 있고 저한테 이런 또 큰 교훈을 준 스승이기도 합니다.